앞서 임산 목사님 놀라운 선교 보고 하셨는데 앉아서 들으면서 큰 은혜 됐습니다. 한편으로 은혜는 됐지만 다음에 내가 가서 설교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laughs> 나는 보고할 게 없는데 이 큰일 났다, 망했다. 따로 한다 그럴 걸, 그런 생각하다가 올라왔습니다. 성령 강림절인데 성령 강림절은 제게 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퀸스타운 한인교회에 섬기고 있는데 퀸스타운 한인교회는 특별 새벽 기도회 매년 부활절부터 오순절까지 50일간 이제 화수목금토 그렇게 이제 새벽 기도를 드립니다. 그 외의 기간에는 잘 안 하죠. 그래서 여기 와 있는 동안에 아, 이게 우리 새벽 기도하는 기간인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해운대 소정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 한다 그래서 아이고 이 참 잘 됐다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새벽 기도회에 나오고 있는데 별로 많이들 안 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지난주 설교에 목사님이 열심히 새벽기도 나오라고 호소하시는데 이제 좀 나올래나 그러고 보니까 지난주에 보니까 뭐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퀸스타운 한인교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2003년에 2000년에 뉴질랜드에 갔다가 2003년부터 퀸스타운 한인교회 섬기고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교인들한테 강조를 했죠. 여러분 새벽기도 많이 나와야 됩니다. 2, 3년 지나 보니까 별로 뭐 효과가 없어요. <laughs> 지난주에 목사님 설교하실 때 새벽기도 나와라 그러시는데 제가 안 될걸, 제가 속으로 <laughs> 제가 두세 번 그렇게 하다가 아, 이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회 시작하는데 웬만하면 나오지 마십시오. <laughs> 그렇게 바꾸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가서 풀타임 사역을 하는 게 아니고 풀타임으로 다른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교회도 보살피고 그렇게 합니다. 직업을 가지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직장인으로서 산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풀타임을 가지고 교인으로 산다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니다. 저같이 또 아침잠이 많은 사람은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 이게 교인들, 특별히 저희 교회는 젊은 청년들이 일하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서 늦게까지 일하고 그렇게 힘들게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기도 나온다는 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그렇게 우격다짐으로 할 게 아니고 웬만하면 여러분 푹 주무시고 혹시 주께서 도우셔서 6시에 눈이 떠지면 아, 우리 목사님 날 위해서 기도하시는구나, 그렇게만 생각만 하면 된다. 그렇게 하니까 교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전부 다 제 말에 순종을 하겠지요? <laughs> 안 나오기만 하면 순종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음 주에 웬만하면 새벽기도 나오지 마세요. <laughs> 아마 적어도 다음 한 주간 여러분 다 순종적인 교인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03년부터 사역을 하면서 자비량으로 그 교회를 섬기고 또 교인들과 함께 교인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퀸스타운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부탁하셔서 뭐라고 이야기할까, 뭘 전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가 꼭 해야 될 한마디, 뭐 다른 이야기도 하겠지만은 한마디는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외국에서 사역하다가 돌아온 사람이 가장 기쁠 때가 언제겠는가? 내가 사랑하는 그 교회가 아직도 여전히 모이고 있는 것을 볼 때 가장 큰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희열이 됩니다. 다른 거 더 바랄 게 없어요. 자비량 하면서 교회 시작할 때 세운 목표가 나는 일꾼 보내달라고 기도하지 않겠다. 나는 뭐 찬양팀 뭐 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필요한 걸 다 주셨다는 전제를 가지고 나는 시작하겠다. 그게 제 출발할 때 원칙이었어요. 누구에게도 후원받지 않고 또 일꾼이 마치 없어서 뭔가 일 못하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다. 여러분이 제게 또 한국 교회가 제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것이 없고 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돌아왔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을 보면, 여러분뿐 아니라 어느 교회든 내가 가는 그곳에, 내가 떠났던 그곳에 아직도 사람들이 모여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때 감사하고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 자리에 계셔 주셔서 감사하고, 아직도 교회가 건재하니까 감사하고, 뭘 해서가 아니라, 뭘 도와줘서가 아니라, 무슨 위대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예수 잘 믿어서가 아니라, <laughs> 여러분이 새벽기도 잘 나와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모여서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 그것이 제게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 올라가서 감사하다는 말 하나 하고 오자.
저는 그 말 하러 여기에 올라왔고, 그래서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잠깐 함께 묵상을 나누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모여있는 모습을 보면서도 한편으로 한국교회에서 들려오는 부정적인 소식도 제가 듣게 됩니다. 와 있는 동안에 잠깐 무슨 웹사이트를 봤는가 뉴스를 봤는가 보니까 한국의 현재 청소년 중에서 기독교 인구가 3%대래요. 참 마음이 아픈 일이죠. 속상한 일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교회를 할 것인가, 어떻게 교회로 모이고 교회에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 그런 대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설교가 좀 어려워질지 모르겠어요. 짧게 끝낼 텐데 <laughs> 조금 힘들다 싶으면 짧게 끝내겠습니다만은 졸지 마시고 푹 주무시면 됩니다. <laughs> 굳이 들으려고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다 설교 수백 번 들었을 텐데 다 어차피 기억 못하죠? 그러니까 다 굳이 들을 필요 없어요. 들리는 사람만 들으면 됩니다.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었다. 제가 이 새로 된 번역으로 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그걸 보기 때문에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βασιλεία τω Ισραήλ, 이스라엘에게 왕국을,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마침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땅 끝까지. 한 단어를 추려본다면 땅 끝까지입니다. 여기에 두 개의 대립되는 단어가 나오죠. 하나는 이스라엘이고 하나는 땅 끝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냐 땅 끝이냐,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을 원하는 것인가 땅 끝을 원하시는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땅끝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기본적으로 지리적인 개념이고, 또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제자들이 왕국, 자기네 민족 국가 이스라엘 회복을 원했다고 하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요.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이 두 개의 대립되는 단어 이스라엘과 땅끝을 좀 넓게 폭넓게 해석해 본다고 하면 시간이 없어서 그냥 점프 점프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반하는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끊임없는 자기 확장, 자기 반복, 더 큰 어떤 것, 우리 자신의 무한한 확장, 그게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로 표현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힘써왔던가? 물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헌신한 건 맞지만은, 그러나 그 이면에 우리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회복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확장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우리가 70년대, 80년대 민족 복음화를 그렇게 외칠 때 그 간절한 진실한 순수한 마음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이스라엘을 회복하려고 하는 그 제자들의 마음과 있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기를 너희는 땅끝으로 가야 할 것이다. 지리적인 개념이죠. 그러나 여기에 지리적인 개념을 빼봅시다. 그러면 땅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너는 너와 가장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과 같이 돼야 할 것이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전에는 지리적인 의미가 참 강했어요. 뉴질랜드가 한국에서 굉장히 멀어요. 굉장히 멀죠. 지도를 놓고 이렇게 보면 대서양의 한가운데 있는 지도를 보면 뉴질랜드가 저 왼쪽 제일 먼 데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서양 사람들에게 전통적으로 뉴질랜드는 땅끝이었을 것이다. 근데 제가 뉴질랜드에 살아보는데 뉴질랜드가 땅끝이냐? 뉴질랜드 사람들은 어떤 지도를 만들었냐면, 장난이긴 합니다만은 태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 위가 바뀐 지도를 그려요. 그러면 뉴질랜드가 제일 위에 올라가죠. 그리고 한국이 중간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뉴질랜드가 땅끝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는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고 비행기 타고 얼마든지 가까운, 어디든지 가깝게 갑니다. 지리적인 의미가 이제는 상당히 희석이 됐어요. 근데 원래부터 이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부탁을 하실 때 그게 지리적이었던 것이었겠는가, 그런 생각도 제가 그래서 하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또 우리 각자가 멀리 있는 어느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 그거 한편으로 잘해왔고 앞으로도 할 일이고 우리 임산 목사님 수고하시고 헌신하시는 귀한 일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여기에 있는, 자기 땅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우리에게 있어서 선교는 뭔가? 이제 우리가 낯선 사람에게, 우리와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낮출 때이다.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교이다. 그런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오늘 읽은 말씀이 사도행전 전체의 서문 역할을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틀, 이스라엘이냐 땅끝이냐, 이 구도 안에서 사도행전 전체가 전개되고 바울 사신의 서신들도 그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스라엘주의자, 할레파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이 자기 반복, 자신의 무한한 증식, 그걸 원하는 사람들, 교회 안에서 그걸 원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리스도와 같이 타자를 위해서 살다가 타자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으로 이 땅에 사는 것이다. 나그네로서 우리는 왔다. 나그네로서 가는 것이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끊임없는 대립. 그리고 마침내 사도 바울이 그것을 서신서를 통해서 정리하는 것. 그것이 초대교회 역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인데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가 능력을 받아서 그와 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는 게 다 무엇과 같으냐 하면 자기 지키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좀 더 늘리고 키워나가고 세상 사는 게 그렇죠. 끊임없이 그걸 위해서 삽니다. 그러나 성령 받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이 이스라엘을 추구하는 이런 삶의 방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 앞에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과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성령 임하실 때 우리가 그렇게 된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께서 임하셔서 처음 일어나는 사건이 방언이 터지는 거지요. 장로교 목사로서 이 사도행전이 늘 껄끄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뭐 오순절 같이 그냥 성령이 임하시니까 방언이 팍 터지고 능력 받아서 막 병도 고치고 이래야 되는데 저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목사인데 뭐 방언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은 늘 장로교 목사에게 껄끄러워요. 아마 여러분도 그럴지 모르겠어요. 아까 임상 목사님 그렇게 설교하시는데 웬만하면 아멘 아멘 할 것 같은데 아무도 뭐 말, 아, 이 사람들 완전히 장로교 골수교인들이구나. <laughs> 그래서 저는 아주 동지감을 느끼고 참 편안했어요. <laughs> 방언이 터졌다는 게 어떤 뜻이냐? 장로교 목사로서 저는 그걸 보고 장로 방언을 못하니까 그걸 보고 어떻게 받아들이게 되느냐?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터진 거예요. 성령을 받을 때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다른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내 말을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타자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고 그것이 땅끝까지 가는 거예요. 3장에 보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앉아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지요. 그때 어떻게 말합니까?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아요. 저도 막 오랫동안 나는 왜 이게 벌떡 일어나게 못할까? 일어나라는 말도 못 나오는 장로교 목사의. 그런데 어느 날 그 말씀을 보는데 거기서 있기를 내가 있는 건 네게 주노니. 아, 하나님이 우리한테 말씀 부탁하시기를 너한테 없는 걸 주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내한테 있는 걸 주면 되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벌레는 어떻게 살고 새는 어떻게 사는가? 아, 그거 참 너무 멋진, 멋진 말씀이세요. 우리는 우리한테 있는 걸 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있는 걸 다른 사람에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아, 이거 다 왜 순복음이 된다. <laughs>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땅끝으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회복하려고 하지 맙시다. 그건 지금까지 그렇게 실패해온 실패의 흔적이. 3%가 됐다 그러면 그게 또 사람들 머리에 탁 꽂혀가지고 아이고 이제 큰일 났다. 우리 더 청소년들 더 교회 끌고 오자. 그런 마음이 되기 쉽죠. 쫓기기 쉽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거 3%든지 5%든지 그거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성경에 보면 세상에 불신자가 너무 많아서 걱정하신 적이 없어요. 신앙인의 불신앙, 믿는 사람들이 제대로 안 믿는 게 걱정이지 세상에 불신자가 많아서 하나님이 큰일 났다 그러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가 예수의 말씀대로 예수의 증인으로 예수와 같이 사느냐 안 사느냐, 그게 사활이 걸린 그게 관건이지. 아이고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오늘 자리가 비어서 죄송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 죄송할 필요 전혀 없다. 네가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절에 다닌 사람에게 친절했느냐? 너는 다시 못 만날 사람에게 선을 베풀었느냐? 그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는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선한 말로 대답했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교회의 사활을 건 질문이지 3%냐 5%냐 그거 속에 걸리기 시작하면 그러면 또 어리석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지금입니까? 그 어리석은 질문을 우리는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늘 성령 강림절 맞아서 여러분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심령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과 더불어 여러분의 삶에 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잠깐 기도하실까요?